롤드컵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 여러가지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바로 함께 알아봅시다. 최근 페이커의 인터뷰에서 페이커의 프로 정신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페이커는 보통 새벽 4시쯤에 잠에 드는데 출국하기 며칠 전부터 대회 준비와 현지 시차 적응을 위해 아침 9시에 잔다고 했습니다. 한국 기준 오전 9시면 현지 기준 12시이기에 출국 전부터 컨디션 관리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번 롤드컵 시작 전에도 업커머에서 파워랭킹을 공개했습니다. 저번 MSI 업커머 파워랭킹은 많은 논란이 되기도 했지만 RNG가 1위를 하며 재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이번 업커머 파워랭킹 순위는 1위 EDG, 2위 FPX, 3위 담원, 4위 RNG, 5위 매드, 6위 T1, 7위 LNG, 8위 PSG, 9위 젠지, 10위 백티가 선정되었습니다. 이후에 한화생명은 13위를 기록했습니다. EDG가 1위인 이유에 대해서 전세계 최고의 bottom 듀오 바이퍼와 메이코, 서머 결승전 MVP 스카웃, LPL 엘리트 top laner 플랑드레로 결승전 FPX를 상대로 했던 것처럼 플레이할 수 있다면 충분히 우승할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2위 FPX는 LPL에서 1시드가 되어야 했고 여기에서도 1위 자리를 차지했어야만 했다. 하지만 EDG와의 결승전 그들을 유지하기에는 너무 많은 결점이 있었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3위 담원기아는 MSI 후유증과 슬럼프 끝에 다시 돌아왔다. 시즌 초반 슬럼프를 잘 극복하고 적절한 시기에 좋은 폼으로 활력을 되찾고 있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번 롤드컵 우승팀 배당률에 이어 그룹 스테이지 배당률까지 나왔습니다. 본 배당률은 그룹별 8강 진출 배당률이 아닌 1위 진출 배당률입니다. A조는 FPX가 1.80으로 1위, 담원이 2.20으로 2위, 로그는 무려 21로 3위를 기록했습니다. B조는 EDG 1.44로 1위, T1이 3.25로 2위를 기록했습니다. C조는 RNG가 1.61로 1위, RNG 제외 나머지 팀들은 크게 차이나지 않습니다. 참고로 C조에 들어갈 가능성이 가장 높은 play-in 팀은 한화생명입니다. D조는 play-in 팀으로 LNG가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 play-in 팀이 매드와 함께 2.75로 1위를 기록했습니다. D조의 배당률이 가장 치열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과연 어느 팀이 이번 롤드컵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LCK는 작년에 이어 이번 롤드컵에서도 왕자의 자리를 지켜낼 수 있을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